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엘프코인입니다. 자, 엘프코인은 중국에서 만든 중국계 코인입니다. 그래서 동양의 이오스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리눅스 운영체제 구축을 지향하는 3세대 암호화폐인데 1세대 암호화폐가 바로 비트코인이고 2세대는 바로 이더리움이죠. 자, 그래서 3세대 암호화폐인 엘프코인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그런 코인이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주목을 꼭 해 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어제 날짜로 해서 이전 최고점 1310원이죠. 차트를 길게 보시면 자, 이전의 최고점인 1310원을 어제 날짜로 해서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신고가를 달성했는데 오늘도 연이어서 급등 흐름 전개되면서 연일 자, 전고점 갱신하면서 신고가를 계속 찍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갑작스럽게 급락 흐름이 나왔죠. 고점 대비한다면 벌써 저가까지 마이너스 40% 육박합니다. 거의 반토막 수준인데 지금 여러분 이 급등은 급락을 부릅니다. 그리고 급락은 다시 급등을 부릅니다. 지금 분봉 차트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3분봉 차트이고요. 지금 하락 흐름을 보시면 자, 조정 구간 없이 자, 반등 흐름 없이 한 번에 내리꽂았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래 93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930원 라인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데 자, 이전 상승 흐름 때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로 저항을 받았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맥점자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이 구간이 깨진다라고 하면 아래 820원까지도 충분히 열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나 자, 급락 패턴은 다시 급등을 부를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절대 자, 매도라든가 손절 관점으로 임하시기보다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은 비중을 확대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으시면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매수 타점 잡아나가시는 그런 기준은 바로 분봉 차트이죠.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들의 맥점자리 공략에 들어가실 겁니다. 세력들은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합니다. 바로 펌핑을 살짝 하는 거죠. 펌핑할 때 세력들도 어쩔 수 없이 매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세력들의 이런 매집 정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을 해 들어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매집 정황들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느냐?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또는 뭐 지갑에서 게이트 거래소 등으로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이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우리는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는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십니다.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최근 이제 과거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자, 1차 상승 흐름 나왔을 때 자, 이 음봉이죠. 이 음봉이 지금 작아 보이긴 하는데 자, 마이너스 20%나 자, 급락을 했었습니다. 자, 그만큼 급락은 다시 급등을 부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신고가를 찍은 상태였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많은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왔죠. 그런데 그 패턴이 아까 분봉 차트에서 보셨듯이 자, 급락 패턴이었습니다. 자, 계단 멀리 정말 진짜 하락을 하기 위해서는 계단식 하락을 해야 되죠. 이런 계단식 하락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급락 패턴은 다시 한번 급등을 부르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절대로 매도라든지 손절 관점으로 임하시기보다는 평균 단가 낮추시는 작업해 나가실 겁니다. 그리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너무나 중요하죠. 이것은 어떤 호재들보다 어떤 악재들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선행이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사인이 나오는 대로 새벽이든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습니다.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것이고, 요 사인에 따라서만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편안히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번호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거나 혹시라도 문자가 어렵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